야, 정말 안쪽으로는 뭐 은하수가 빛나는 것 같이 번쩍번쩍번쩍거리는 사람 홀리게 하는 맛이 있는 그런 리어 램프 디자인이고요. 이 차량 벤츠 차량인데요. E클래스 중에서 가능한 모든 옵션을 다 때려 넣은 E클래스 세단, 네, E400 포매틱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적인 E클래스랑은 다르게 출고가가 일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이었는데요. 야, 일억 원의 E클래스를, 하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린 가격은 훨씬 싸게 준비해봤습니다. 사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시청 계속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출고가 일억짜리 벤츠 E클래스 세단 전면부 디자인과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엘이디 헤드램프, 벤츠의 멋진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많은 기능도 담고 있지만 일단 디자인부터 정말 예쁜 차종입니다. 그리고 어댑티브 헤드램프 기능이랑 똑똑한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밤길 안전성 지켜줄 수 있는 차종이고요. 전면부 그릴은 디자인도 가로선으로 쭉 뻗어 있어서 예쁘지만 네, 여기서 한 번 더 멋을 더해주는데 레이더도 포함되어 있고 전면부 주차 카메라, 그리고 주차 센서, 그리고 위쪽으로도 어댑티브 크루즈와 비상 긴급 제동을 위한 카메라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타고 나가든 딸내미가 타고 나가든 정말 완벽하게 차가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죠. 모든 옵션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다른 부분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주변 지인들 벤츠 많이 타신다고 해서 E클래스는 많이 보셨을 테지만 이 휠은 아마도 처음 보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E400 전용 휠이거든요. 일억짜리 E클래스를 산 사람들에게만 들어가는 휠이기 때문에 십구 인치의 이 다이아몬드 커팅 휠 스타일도 정말 독보적이고 예쁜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고급 타이어죠. tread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브레이크도 굉장히 커다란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E클래스에는 들어가지 않는 에이엠지 스타일의 타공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서 제동력도 정말 훌륭한 차종이고요. 예, 앞에서 뒤로 쭉 뻗어나가는 라인 보면은 펄 블랙이 정말 멋지게 빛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E클래스 하면은 아, 이렇게 멋지고 볼륨감이 있는 라인이 뒤까지 쭉 가는 게 굉장히 유려한 느낌이죠. 이런 느낌에 우리 강남 사모님들이 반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 램프 같은 것도 보시면 야, 정말 안쪽으로는 뭐 은하수가 빛나는 것 같이 번쩍번쩍번쩍거리는 사람 홀리게 하는 맛이 있는 그런 리어 램프 디자인이고요.
네, 뒤쪽으로는 일단 포매틱 로고 보고 가셔야 됩니다. 뭐 눈 오면은 벤츠 E클래스 후륜구동이라 못 간다 이런 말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사륜구동 세단이기 때문에 눈 올 때도 완벽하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비 올 때도 미끄러지는 일 굉장히 적게 맛볼 수 있는 안전한 세단입니다. 그리고 E400 레터링, 이 E400 레터링이 의미하는 바가 있죠. 네, 사천 씨씨급 파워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옛날 기준인데 네, 지금은 삼천 씨씨 트윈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사양 차량이고요. 마력수도 굉장히 넓게 나와가지고 우리 지인들이 뭐 벤츠 타봤다, 뭐 벤츠 이삼백 타봤는데 뭐 차가 잘 안 나가더라, 이거 타보시면은 놀라실 겁니다. 차 정말 잘 나갑니다. 거의 스포츠카급 파워를 가지고 있는 차종인데요. 당연히 출고가 일억쯤 되는 벤츠 E클래스니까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자리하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옆쪽으로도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골프백 정도 싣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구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닫을 때도 정말 편리하게 전동 트렁크 닫아주고 이제 실내도 한번 보셔야겠죠? 자, 실내 상태도 한번 보셔야겠죠. 정말 멋지게 ambient light 무드 등이 분위기를 밝혀주고 있는 이사백의 실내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트부터 한번 보시죠. 가죽 상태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 한 군데 해진 곳, 뭐 스티치 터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대시보드로는 여기도 가죽으로 스티치로 고급스러움을 넣어놨는데요. 여기에 black ash wood라는 굉장히 벤츠만의 특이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대시보드 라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아노 블랙에다가 헤어라인을 넣어놨는데 이 헤어라인과 이 멋진 요트 스타일의 에어컨 벤트가 디자인적 통일성을 너무 아름답게 이루고 있어가지고 예, 누구든 보면 뻑갈 만한 그런 스타일을 그런 취하고 있네요. 아래쪽으로는 뭐 네, full auto 에어컨이랑 벤츠가 자랑하는 이런 아날로그 시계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컵 홀더 수납함 안쪽으로는 네, 이런 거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자, 좀 더 자세한 옵션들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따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단차 없이 매끄럽게 다 이어져 있는 벤츠만의 wide cockpit 스크린. 이사백은 Distronic Plus가 기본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차간거리 조절, active cruise speed limit 기능을 조정하는 레버, Dynamic Select 기능에 들어가면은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고요. 조작성도 좋고 디자인도 예쁜 full auto 에어컨, 에어 서스펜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차고가 상승하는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싼 차량이니만큼 full around view는 기본입니다. 온열 시트, 통풍 시트를 지원하는 메모리 시트, 당연하게도 핸들 열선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까지 관리 상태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E클래스 인테리어 스타일 하나만큼은 정말 끝내주는 것 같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벤츠 E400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 더 싸게 사시는 방법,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이 차량 십만 원 더 싸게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벤츠 E400 포매틱 차량, 벤츠 E클래스를 일억 원에 사는 사람이 있다고 정말 많은 분들이 놀라워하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출고가가 워낙 높았던 만큼 부자분들이 많이 사는 차량이었는데 그만큼 관리도 좀 더 잘 돼 있는 차종이 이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냥 일억이 추가된 게 아니라 에어 서스펜션에 뭐 반자율 주행 기능에다가 사륜구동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종으로 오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가 일억에서 오늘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삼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해봤는데요. 가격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은 벤츠 E400 포매틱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완전 무사고, 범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외 모든 외판은 순정 그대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누유누수 한 방울 없고요. 성능 보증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오셔서 안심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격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저희가 이 벤츠 E클래스 사백 준비해드린 가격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출고가 일억짜리 벤츠 E클래스 브이식스 트윈터보 고성능 사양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리는 중고차 이동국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희 이동국 팀장에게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